어우 추워. 아니 근데 이 추운 날 <laughs> 저를 왜 이리로 나오라고 하신 거예요?
촬영 가려고.
당연히 촬영을 가겠죠. 근데 무슨 촬영입니까? 어, 뭔데요? 어? 오, 이게 보니까 탕후루라는 건 알겠는데 특이하네요, 모양이. 이게 무슨 탕후루예요? 산타 탕후루요?
촬영 힌트이거든요.
이게 뭐예요?
이거 써주시고 저희 시민들을 위해서 겨울간식 기미상궁을 좀 해주시면.
네. 네. 이걸 쓰라고요? 요렇게?
기미상궁 아세요?
기미상궁은 알죠? 임금이 드실 음식을 미리 먹어보는 거죠. 독이 있나 없나. 먹고 임금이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기미상궁? 그 컨셉인가요? 겨울하면 생각나는 간식 어떤 게 있을까요?
군고구마요.
군고구마. 군고구마 왜 좋아하세요?
따뜻하니까요.
따뜻하니까.
예, 예.
군고구마, 붕어빵.
네. 군고구마 붕어빵.
예, 요즘 너무 비싸졌어요. <laughs>
<laughs> 호빵하고 또 호떡.
호빵하고 네, 호떡. 네.
이 동네에 혹시 맛있는 겨울 간식 하는 유명한 데가 있을까요?
국화빵 잘하는 데가 있는데요.
아, 국화빵 잘하는 데가 있어요?
예, 예. 국화빵 판매하는 곳 있거든요. 예, 예.
아, 국화빵이 유명한가 봐요.
국화빵, 떡볶이, 예, 순대 종류 요 뒤쪽에 가시면 피식점이 있어요.
예, 국화빵이 맛있다.
거기에 맛있습니다. 예, 예, 고, 예, 국화빵 맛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짱입니다.
제가 이 동네에서 유명한 겨울 간식이 뭐가 있을까 여쭤봤더니 국화빵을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어떻게 이렇게 유명한 거예요?
저희 국화빵은 절대 찌그러지지 않습니다.
예. 안 찌그러진다고요?
<laughs> 네, 맛있는 잉어빵 꽁지에 팥 깎은 맛이 나는 국화빵입니다. 모양이 절대 찌그러지지 않습니다.
예. 어?
겉바속촉. 그래서 어, 굽는 사람의 정성.
왜 안 찌그러지는 거죠? <laughs>
<laughs> 수십 번 이렇게 비빈다 그러나? 경상도 말로 어, 비벼가면서 굽기 때문에 절대 찌그러지지 않습니다.
네. 네, 비빈다 그러죠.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게 주물입니다. <laughs> 솥뚜껑에서 옛날 방식으로 구워드리기 때문에 아마 빵이 더 이렇게 바삭바삭한 것 같아요.
아. 음.
추우니까 손님들이 조금 줄잖아요. 그래서 뭐 매출이 약간 도움이 될까 하고 막 고민을 하던 차에 어떤 손님이 국화빵을 구워라.
네. 어.
<laughs> 진짜 그 말 한마디에 그 다음날 바로 국화빵을 시작했어요. 예.
아, 그 손님 한마디에.
예, 국화빵 시작하고 집도 사고 가게도 넓혔습니다.
이야.
If you want something to play with, get a guitar. 너와 내 느낌대로 make it 시작해봐. 발박자를 맞추고 손을 stepping like one, two, five. 모두 집중해줘 when I
네, 요거는 팥, 요거는 슈.
어, 감사합니다. 오, 야, 이게
I love you 너무 맞추는 눈.
사실 제가 어릴 때는 팥밖에 없었거든요.
네. 그렇죠. 예.
네.
슈크림을 많이 찾으셔서 이제 슈크림을 시작하게 되었고, 일단 드셔보세요.
아, 일단 먹어봐야 돼요.
아, 근데 겁나 뜨거워요.
<laughs> 겁나 뜨거워요. 이거 그렇게 먹어요, 이거. 음, 겁나 뜨거워. 다른 겨울 간식하고 다른 게 배 먹으면 안 됩니다. 이게 쌈을 배 먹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한 입에 넣고 입천장이 까지더라도 오롯이 맛을 느끼면서 입안에서 식히면서 먹어야 되는데, 음, 처음에는 딱 먹었을 때 바삭바삭 하다가 안에서 그 팥이 팍 이렇게 나오면서 입천장을 딱! 맛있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어.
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여기 한 번씩 오세요?
매일 오죠.
매일 오세요?
네네.
왜 매일 오세요?
너무 맛있어서요. 그- 근데 매일 와도 그냥 갈 때가 많아요.
어, 왜요?
없었어. <laughs> 예, 예, 예.
없어서.
따뜻함이랑 그리고 좀 달달한 맛이 딱 어울려져서 자주 여기 자주 와요.
매주 월요일 꽃시장 갑니다. 예. 국화빵, 국화꽃. <laughs> 국화빵은 내가 굽는 게 제일 맛있다. 화가 날 정도로 맛있다. 빵 중에 최고 국화빵! <laughs> 많이 오세요.
아, 여기 지금 여기는 시장이잖아요. 시장 하면은 먹거리도 많고 겨울 간식도 굉장히 많은데 뭘 먹는 거예요? 호케팅이요? 호케팅이 뭐예요? 그 무슨 신조어예요?
근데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큽니다. 네.
어.
왕호떡.
아, 보기만 해도 큰 것 같은데.
네, 경산 제일의 호떡.
네.
경산 제일의 호떡.
너무 달라져요.
특별한 비결은 없고요.
예.
기본에 충실하려고 노력을 해요.
예.
뛰는 것도 정량을 나가기를 원하고요. 이게 약간 좀 부풀어 올라와야 안에 설탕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다 퍼져요.
예.
오히려 이제 단맛이라든가 고소한 맛들이 더 나는 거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도 줄 서야 되는 거죠?
예, 쓰셔야 되고요. 주...
예.
예, 예.
아, 드디어 제가 이 호떡을 받아들었습니다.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꿀이 한쪽으로 치우친 게 아니고 골고루 퍼져 있어요.
네.
저는 이런 식감의 호떡은 처음 먹어본 것 같아요. 어, 호떡의 이름을 아마 이 영국인 선교사가 짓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게 영국인 선교사가 이 호떡을 딱 먹어보고 나서는 오, it's hot, it's hot dog.
또 모르지 내 마음이 저 날씨처럼 바뀔지 난 나조차 다 알 수 없으니 그게 뭐가 중요.
네.
기미상궁? 예. 어, 기미상 맞아요?
오, 네, 대본하시네요.
아, 아, 맞아요.
자꾸 물러나지 마시고 <laughs> 해치지 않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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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아, 네, 네.
<laughs> 네.
크기도 크고 하니까 이거 하나만 먹어도 풍족해서 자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다른 거 계속 주워 먹어야 되는데 그냥 하나 들고 간편하게 먹으면 되니까.
네. 아, 요거 하나로 한 끼 식사가 해결되는 거예요?
아, 에 식사는 아니죠. 식사 간식이죠.
<laughs> 이게 시작이죠, 그죠?
예, 그렇죠.
예, 퇴근길은 요걸로 시작해서 집에 가서 밥 먹고 디저트 또 먹고.
간식이죠. 예, 집 가서 또 밥 먹고. 예, 밥 먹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네.
아, 역시.
호떡은 떡일까요, 빵일까요? 늘 궁금했어요. 빵에 속할까, 떡에 속할까? 의문점을 남겨드려요.
네, 이곳은요 대학가 근처에 있는 주택가입니다. 골목이 굉장히 고즈넉하고 조금 낡은 분위기도 있지만 이런 골목가들이 요즘에 굉장히 힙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이곳에 굉장히 힙한 붕어빵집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거기를 한번 가볼 텐데요. 저기 불이 켜져 있는데 저기가 아닌가 싶어요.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붕어빵 좀 사러 왔는데.
네.
근데 사장님들이 이렇게 핫한 붕어빵집 사장님 치고는 좀 젊으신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학생들이세요 혹시?
학생은 아니에요.
어, 저희가 매일 보는 사이인데 맨날 돈을 쓸 거 저희가 한번 돈을 벌어보자 이런 생각에 제일 좋아하는 음식으로 선정을 했는데 그중에서 붕어빵을 선정했습니다.
네. 음.
다양한
붕어빵 종류? 네. 가득 들어가 있어서 부족하지 않은 토핑 정도라고 생각해요.
어, 종류별로 좀 지금 먹을 수 있을까요?
지금은 바로는 힘드시고요.
왜요?
여기 저희가 주문서를 작성해 주시고 번호표를 가져가시면 이렇게 나오는 시스템이 있어요.
네.
소요 시간 한번 봐주시면
되게 복잡하네.
그쵸.
한 1시간 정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한 열 시 정도쯤 되면은 아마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기다리면서 먹어야 됩니까?
어, 한 번쯤 먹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뭐 맛이 다른 데랑은 좀 특이한 점이 있어서 네, 한 번쯤 도전해 보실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매일 바뀌는 거예요, 붕어빵이.
어.
그래서 오늘은 아까 보니까 우유 치즈인데 이게 뭐 감자 베이컨일 때도 있고 뭐 되게 여러 가지 있거든요. 점점 유명해져서 옛날에는 이렇게까지 안 기다렸는데.
네. 네, 사장님한테 한마디 하세요.
아, 뭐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 전 이 시스템도 되게 마음에 들어서 별 불만은 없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이게요, 원래 우리가 아는 그 붕어빵 맛이 아니에요, 냄새가. 근데 요거를 딱 보시면은 붕어 모양이 아니죠. 붕어가 찍혀있고 네모 모양이 남아있는데 이게 요 겉에 바삭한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많기 때문에 이걸 일부러 떼지 않고 그대로 남겨서 주신다고 합니다. 약간 우리 그 양과자라고 하잖아요. 양과자 느낌이 나고 안에 팥도 정말 듬뿍 들어있어가지고 맛있죠. 야, 이게 피자 붕어빵인데요. 피자 붕어빵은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달지 않은 붕어빵일 것 같은데 먹어보겠습니다.
요즘에 이 피자 붕어빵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사람들이 피붕이라고 줄여서 얘기도 한다는데, 피붕 요거 매력 있네요. 붕어빵 맛있어요? 네. 어, 무슨 맛이에요? <laughs> 이 붕어빵이 말이죠. 원래는 일본에서 도미빵이라고 불리던 빵이 어, 일제시대 때 들어왔다가 천구백오십 년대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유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자리를 잡으면서 잉어빵, 붕어빵 여러 가지 종류가 나왔고, 그리고 지금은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안에 속 바꿔가지고 이 바꾸는 걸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양한 붕어빵이 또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 그런 역사적인 배경이 또 있답니다.
붕어빵을 다양하게 먹고 싶죠?
어디에서 먹죠? 붕어? 빵은 우리 집으로 오세요.
빵은 우리 집으로 오세요.
네, 오늘 제가 굉장히 다양한 겨울 간식들을 먹어봤는데요. 정말 추웠는데 촬영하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 추운 겨울을 기다리는 이유가 뭘까? 바로 우리가 이 겨울에만 먹을 수 있는 겨울 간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국화빵, 뭐 어묵, 뭔들 어떻겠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겨울 간식 드시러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You can fly away. Lay down your sorrows. Try to feel the joyful sound. Now you can fly away.